일. 아가베 에이지에이브이. 여름에 강한 생장세를 보이는 대표적인 다육식물입니다. 원산지는 멕시코 및 남미의 사막지역입니다. 외형으로는 로제트 장미형 형태로 펼쳐진 잎이 있고 잎 끝이 뾰족하고 가장자리에 가시가 나 있습니다. 색상으로는 회녹색에서 청회색 무늬 있는 품종도 다양합니다. 특징으로는 고온과 강한 햇빛에 매우 강합니다. 성장은 느리지만 크기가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일부 종은 수십 년에 한 번 꽃을 피우고 생을 마친다고 합니다. 관리 팁을 보면 햇빛은 하루 육 시간 이상 받도록 하고 직사광선도 괜찮습니다. 물은 적게 주고 건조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흙이 완전히 마른 후 관수해 주십시오. 통풍은 매우 중요해요. 고온이며 습하면 뿌리가 썩어버립니다. 흙은 배수가 좋은 다육 전용 흙 사용해 주시면 되고 모래질 혼합된 것을 추천합니다. 이. 파키포디움 피에이치와이피오디아이유엠. 여름이 되면 급속히 자라며 줄기가 독특한 코덱스 식물입니다. 원산지는 마다가스카르, 아프리카 남부입니다. 외형을 보면 줄기가 통통하게 부풀어 있고 가시가 있습니다. 위쪽에 잎이 뭉쳐서 자라며 일부 종은 여름에 흰색, 노란색 꽃을 피우기도 합니다. 특징으로 보면 코덱스 씨에이유디엑스라고 불리는 비대한 줄기를 가지고 있으며 줄기 속에 물을 저장해 건조에 강합니다. 여름에 매우 왕성하게 자라고 겨울에는 낙엽짐이 생깁니다. 관리 팁으로는 햇빛은 밝은 직광 또는 강한 간접광을 필요로 합니다. 물은 여름에는 주 일 회, 겨울엔 거의 주지 않습니다. 온도는 이십 도 이상에서 가장 활발하고 추위에 약합니다. 주의할 점으로는 물 줄 때 잎과 줄기 사이에 고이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삼. 칼랑코에 케이에이엘에이엔씨에이치오이 종류. 비교적 초보자도 키우기 쉬운 다육식물로 일부 품종은 꽃도 피웁니다. 원산지로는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입니다. 외형으로는 잎이 두껍고 윤기 있으며 가장자리에 톱니다가 있습니다. 색상은 녹색에서 자주빛까지 다양하며 칼란디바는 여름에도 개화 가능합니다. 특징으로는 실내에서도 키우기 좋고 종류가 다양해 꽃이 피는 품종과 잎이 독특한 품종 등이 있습니다. 환경에 적응을 잘하는 편입니다. 관리 팁은 햇빛은 반양지부터 양지 직광은 오전만 권장까지 괜찮습니다. 물주기는 주 일 회 이하로 해야 합니다. 겉흙 마르면 충분히 물 주세요. 흙은 배수 좋은 흙 펄라이트 마사토 등 혼합이 좋습니다. 주의점은 잎에 물 닿으면 무름 가능해집니다. 아래쪽 낙엽은 바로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세덤 세덤 엠오알지에이엔아이에이엔유엠 등 여름에도 강인하게 자라는 덩굴형 줄기형 다육식물입니다. 원산지는 멕시코 중남미입니다. 외형으로는 줄기에서 동글동글한 잎이 다닥다닥 붙어 늘어지게 됩니다.
대표 품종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덤 MORGANIANUM 돔 모양 잎 부처손입니다. 세덤 RUBROTINCTUM jelly bean 모양 붉게 물듦입니다. 특징으로는 걸이식 화분에 두면 아래로 늘어져 보기 좋습니다. 여름철 햇빛과 바람을 잘 쐬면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일부 품종은 가을이나 봄에 꽃이 피게 됩니다. 관리 팁을 보면 햇빛은 반양지에서 양지까지 직광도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 물주기는 여름엔 일주일에 일 번 정도 주며 건조하게 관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통풍은 필수, 곰팡이 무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주의할 점은 잎이 잘 떨어지므로 이동 시 조심하여야 합니다. 일. 아가베 에이지에이브이. 태양을 좋아하는 사막의 왕자입니다. 생김새를 보면 뿌리에서부터 잎이 장미꽃처럼 원형으로 돌려나며 자라는 로제트형이며 잎 끝은 뾰족하고 가장자리에 톱니다 모양의 가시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품종에 따라 줄무늬, 은색, 푸른빛 등 잎 색이 다양합니다. 특징은 크기가 크고 단단하며 수명이 길어요. 일부는 수십 년을 살다가 단 한 번 꽃을 피운 뒤 죽기도 해요. 대표적으로 아가베 아메리카나. 고온 건조에 매우 강합니다. 칠월 관리법입니다. 햇빛은 야외 직사광선 가능하고 하루 육 시간 이상 햇빛 추천합니다. 물주기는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넉넉하게 주고 배수는 철저히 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으로는 고온 다습한 날씨엔 통풍을 충분히 주지 않으면 뿌리 썩음 발생합니다. 이. 파키포디움 PACHYPODIUM. 가시 많은 바오밥 나무 닮은 코덱스형 다육식물입니다. 생김새를 보면 줄기가 통통하게 부풀어 있고 표면에 가시가 많이 돋아 있습니다. 줄기 위로 잎이 뭉쳐 자라고 여름철엔 흰색 또는 노란색 꽃이 피기도 해요. 특징으로는 코덱스 식물로서 줄기에 수분을 저장하는 독특한 형태입니다. 강한 햇빛과 고온에서 생장 활발합니다. 겨울에는 잎이 떨어지고 거의 생장을 멈춥니다. 칠월 관리법은 햇빛은 햇빛이 강할수록 생장 활발하고 실외에서 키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주기는 주 일 회 정도이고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듬뿍 줍니다. 주의하여야 할 것은 통풍 안되면 줄기가 썩음 주의해야 합니다. 절대 과습도 금지사항이고요. 삼. 칼랑코에 KALANCHOE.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는 꽃다육입니다. 생김새는 다양한 잎 모양과 색을 가진 다육식물로 일부 품종은 다육이답지 않게 사계절 내 꽃을 피우기도 해요. 잎은 두껍고 반질반질하며 끝이 물결치거나 톱니다처럼 생기기도 해요. 특징으로는 꽃이 피는 종류 칼란디바 등는 조명 조절만 잘하면 사계절 개화 가능합니다. 생장 속도 빠르고 번식도 쉽습니다. 실내에서도 잘 자랍니다. 칠월 관리법입니다. 햇빛은 실내 밝은 창가 또는 오전 햇살이 좋습니다.
단 직사광선은 피해야 하고요. 물주기는 흙 겉면이 말랐을 때 충분히 주셔야 하며 과습하게 되면 잎 무름에 주의하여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통풍이 안되면 곰팡이 발생하고 낙엽 생깁니다. 사. 세덤 세덤 MORGANIANUM 등 줄기에서 흐르듯 자라는 귀여운 다육이입니다. 생김새로는 줄기형으로 자라며 잎이 빼곡히 붙어 아래로 늘어지는 형태입니다. 대표 품종은 세덤 모르가니아눔은 일명 부처손, 당키, 테일 당나귀 꼬리이라 불릴 정도로 귀엽습니다. 특징으로는 반그늘 양지에서 잘 자랍니다. 줄기에서 쉽게 가지가 뻗으며 늘어지는 형태로 걸이 화분에 적합합니다. 번식도 쉬워 떨어진 잎으로도 잘 자랍니다. 칠월 관리법으로는 햇빛은 실외 반양지 양지에서 잘 자람. 직광은 오전만 추천합니다. 물주기는 주 일 회 정도이며 잎이 물러지면 과습 신호입니다. 주의점은 잎이 쉽게 떨어지니 건드릴 때 조심하고 통풍도 중요합니다.